안녕하세요. 티비책방 북소리 고혜윤입니다. 프랑스 고등학교 졸업자격시험 문제 중에는 철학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가 라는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철학, 세상 바꾸기. 바쁜 일상에 쫓기다 보면 이런 생각은 뒷전이 되어버리는데요. 오늘 티비책방 북소리에서 만나볼 책, 저는 인문학이 처음인데요는 우리가 왜 질문을 하고 상상을 하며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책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생생하게 적용할 수 있는 인문학을 풀어내 인문학의 입구에서 망설이고 있는 독자들에게 지침이 되는데요. 잠시 후 저자인 박홍순 작가, 김성신 평론가와 함께 딱딱하게 굳어버린 우리 삶을 유연하게 만드는 시간 함께하겠습니다.
인문학이요? 어.
어, 저는 공대생이라서 인문학은 잘 모르겠고요.
중학교 때 그런데도 이광수 소설 이런 거를 읽으면서 저런 인생을 좀 살아봐야겠다 이렇게 큰 꿈을 꿨고.
데미안을 보면 이렇게 그 소년이 어떤 성장해가는 과정들, 그런 게 제가 삶에서 어떤 난관에 부딪혔을 때 어, 그때 그 책에서도 주인공이 이렇게 헤쳐나갔지.
네, 시민 여러분들의 인문학에 대한 생각 들어봤는데요. 우리 모두에게는 각자의 인문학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실 김성신 평론가 모셨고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대담의 주인공이시죠. 박홍순 저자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책 제목을 보자마자 딱 제 책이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번 책 제목은 혹시 직접 지으신 건가요? 아니면 출판사에서 지어주셨나요?
딱 저한테 맞는 제목이라고 말씀하시니까요. 좋게 말하면 이제 인문학하고 첫사랑에 빠지신 것 같은데요. 딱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만들었는데 원래는 그냥 어, 입문서 정도를 만들자 이렇게 컨셉을 잡고요. 제목은 출판사에서 뭐 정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한 십오 권 정도 책을 냈었는데요. 한 번도 제가 제안한 제목이 된 적이 없어서요. 전 아, 이런 쪽으로는 재주가 없구나 하고 이제 포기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무래도 출판사에서 적절하게 제목은 잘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이 인문학에 들어가는 첫걸음을 상상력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어, 그건 책에 뭐 적당한 구절이 있어가지고 읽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오십칠 쪽에 있는 내용인데요.
자, 이렇게 제가 적었습니다. 아무런 고민이나 논의가 필요 없을 것 같은 일상생활의 사소한 현상에서도 인문학적 사고로의 확장은 얼마든지 열려있다. 오히려 일상에 밀접하면 밀접할수록 더욱더 인문학적으로 사유해야 된다. 만약 우리의 실질적 삶과 관련이 없다면 죽은 인문학에 불과할 테니 말이다. 인문학에 가장 친근하게 그리고 가장 빨리 접근하는 방법은 일상에서 멀어지는 게 아니라 반대로 일상에 밀착하는 일이다. 다만 일상에 완전히 매몰되어서는 안 된다. 일상 안에 있되 통념에 머물기보다는 비판적 문제의식과 상상력을 통해서 인식을 확장할 때 가능하다. 상상력이 있어야지만 일상과 그 다음에 인문학이 연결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기 때문에 상상력이 아무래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즉 인문학은 생활 그 자체이다. 또 생활 속에서 비판적 문제의식과 상상력을 꼭 갖고 살아야 한다. 이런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근데 요즘처럼 우리 바쁜 현대인들 항상 무언가에 쫓기면서 살고 있는데 상상력이 평소에 발휘되는 순간은 뭐 로또에 당첨된다면 어떻게 쓸 것인가 이 정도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작가님 보시기에 우리의 상상력을 방해하는 요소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그 자연스러운 상상력을 이렇게 가로막는 적들이 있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 자연스러운 상상력을 가로막을 정도니까 어떤 중독 상태에 가까운 장애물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 중에 가장 심각한 거는 일종의 합리성 중독인 것 같아요. 효율성과 합리성이라는 게 우리 인생의 하나의 목표 수단으로 정해져 버려가지고 더 이상 뭔가를 생각할 수 없게 만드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한 십 대 중반 뭐 학생만 하더라도 인생 계획이 쫙 서 있잖아요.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 가서 좋은 직장 들어가고 안정된 생활 누리고 도시에서 몇 평 정도 아파트에 어느 정도의 차를 가지고 뭐 이렇게 계획이 딱 이미 서 있어요. 옛날 사람들이 삼십 대를 왜 입지라고 하고 사십 대를 불혹이라 그러잖아요. 삼십 대면 뭔가 뜻을 세우고 도전하고 뭐 이러는 건데, 제가 보기엔 우리나라에서는 십 대 중반에 이미 불혹의 경지에 도달을 해버려요. 인생의 목표와 수단이 다 정해져 있으니까 거기서 무슨 상상력이 끼어들 공간이 아예 없는 게 아닌가 싶고요.
어, 이, 이 책, 오늘 지금 쓰신 책이 최근 많이 출간되고 있는 다른 그 인문서들과 차별화되는 지점이라면, 그리고 또, 어, 저자로서 이 책을 통해서 특별히 하고 싶었던 어떤 메시지, 또 하시고 싶었던 말씀이 있었다면 좀 해주시죠.
네, 저도 인문학, 인문서를 쓰면서 걱정되는 바가 많았어요. 워낙 많이 나와 있기도 하니까 뭐 있는데 뭐 하나 덧붙여서 뭐 하나 생각이 들긴 했었는데요. 기존의 인문서들에서 아쉬움이 있었으니까 이제 새 걸 쓴 걸 텐데, 아쉬움은 다른 것보다 대체적으로 인문학적 지식을 좀 쉬운 언어로 풀어서 설명하는 방식의 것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인문학에 어, 접근하는 출발은 인문학적 지식을 쉽게 이해하는, 그걸 쌓아두는 게 아니라 인문학적인 사유를 시작하는 데 있다고 보고요. 그런 점에서 어떻게 하면 인문학적 사유를 쉽게 시작할 수 있을까? 그 방법으로 찾은 것이 일상에 밀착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게 학교, 또 가정, 혹은 직장 이렇잖아요. 그 밀접한 일상 공간에서 분리되어 있다면 인문학적 사유는 시작할 수 없다고 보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주제도 그렇고 방식도 그렇고 일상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하려고 했고요. 대신 인문학적 사유로 하면은 우리가 고정관념이나 통념으로 알고 있는 것들로부터 벗어나서 새롭게 자유롭게 사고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일상의 각 영역에서 일상이지만 어, 낯선 시선으로 바라봄으로써 새로운 시야를 만들 수 있도록 하는데 아무래도 초점을 더 많이 둔 편입니다.
네, 네, 전작 미술관 옆 인문학 일, 이 권은 뛰어난 인문서적으로 평가받고 독자들의 반응도 굉장히 뜨거웠잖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인문학과 미술 좀 어울리지 않을 수도 있는데 왜 함께 알아야 하는 걸까요?
아, 인문학과 미술은 제가 보기엔 궁합이 참 잘 맞는 것 같아요. 보통은 인문학 그러면은 글로 많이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글은 사람을 잘 속이는 것 같아요. 혹시 일기 쓰시는지 모르겠지만 일기 쓰시면서도 꾸미지 않나요? 일기 쓰는데도 문장을 좀 꾸미기도 하고 심한 경우 일기에다가 이니셜을 쓰기도 하고 그만큼 일기조차도 솔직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솔직하지 않은 게 글인 것 같아서 저는 사실은 글은 반만 믿어요. 그것보다는 이렇게 감정이 드러나는 말을 조금 더 믿는 편이고요. 사실 말보다는 그림을 더 믿어요. 왜냐하면은 음, 그림으로 치료를 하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그리는 과정에서 그 사람의 본심이 드러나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화가들의 그림을 보면은 그 화가가 전혀 의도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 시대의 사회상이 드러나요. 그리고 그 화가의 그림을 통해서 그 시대 사람들이 고민하고 있는 바가 이렇게 드러나기도 해요. 그림만으로는 부족하긴 하겠지만 글이나 말을 보완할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편견 중에 하나가 언어 그러면은 글, 말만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면 가장 원초적인 언어가 그림이잖아요. 네, 그런 점에서 또, 어, 그런 점에서도 유의미하고 또 하나는 그림은 하나의 화면 안에 여러 가지를 압축적으로 넣는 방식이잖아요. 말은 여러 단어와 문장을 통해서 설명하는 방식이고요. 그래서 압축되어 있는 한 화면 안에서 여러 가지 의미를 찾아, 엄밀하게 찾아 나가는 작업이 또 인문학이 필요로 되는 사고와도 잘 맞아 떨어져서 궁합이 참 잘 맞는구나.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그림이잖아요. 사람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직접 시민들을 만나봤는데요. 작가님 책 속에 있는 그림을 보여주고 어떤 느낌이 드는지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아이는 목욕을 하는데 엄마가 책을 보는 게 이채롭네요. 성경인가?
좀 평화로워 보여요. 책 읽고 있고 아기는 목욕하고 있으니까.
나른한 느낌? 그리고 좀 따뜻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이게 사, 그림 보니까 애기가 위험해 보여요. 이게 애기가 지금 욕조 밖으로 나오려고 그러고 있잖아요. 근데 엄마는 그걸 모르고 책을 읽고 있으니까 애가 다칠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가정부 같고요. 가정부가 이제 아기를 돌보다가 이제 좀 지쳐가지고 그런 모습이 보이고요.
네, 시민들의 다양한 의견 들어봤는데요. 그림을 보면은 목욕하는 아기와 한 엄마로 보이는 여인이 나오는데 어떤 그림인가요?
음, 짐 데일리라고요. 미국의 뭐 약간의 인상주의적인 경향을 가진 화가인데요. 어, 주로는 단란한 가족의 한때를 많이 그렸어요. 그래서 뭐 아이의 모습이라든가 뭐 특히 엄마와 아이가 함께 있는 것, 뭐 대표적인 이제 그런 그림을 많이 그리는 미국 화가 중에 캐사트라는 사람이 있는데 두 사람이 이제 그런 그림을 많이 그렸어요.
그 그림을 보면은 화목한 가정의 모습도 보이지만 한편으로는 또 육아에 지친 어머니의 모습도 보이고 장난꾸러기 아기의 모습도 보이는데요.
네.
시민들의 의견도 여러 가지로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네.
작가님도 그림을 보시고 딱 그런 생각이 드셨나요?
사실 그 그림을 보고 제일 먼저 드는 통념은 그 화가가 의도했던 단란한 가정 혹은 모성애, 따뜻한 엄마의 신비로운 그 모성애, 뭐 이런 것들이 아마 가장 큰 통념일 것 같아요. 그 시민 반응 중에 어, 위험해 보인다, 혹은 가정부 같다. <laughs> 힘든, 어떤 그분은 새로운 시각으로 어, 엄마가 아니라 피곤해 지친 가정부 같다는데 저는 그런 시각이 아주 소중하다고 생각해요. 좀 삐딱한 시선이죠. 통념과는 다르게, 어, 다르게 한번 접근해 보는 거예요. 그림도 화가의 손으로서 떠난 순간은 우리가 자유롭게 해석할 수 있는 자유가 있다고 보거든요. 근데 우리들의 통념은, 모성애라는 통념은 어떻게 보면은 어, 남성의 편의도 어느 정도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모, 신비로운 어떤 모성애의 영역을 만들어 놓는 순간 남성들은 그 육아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하나의 권한을 갖는 것 같거든요. 그 여성은 모성애의 틀 안에 가둬놓고요. 근데 실제 그 안에서 우리가 현실의 일상을 보면은 특히 육아를 담당해왔던 여성의 입장에서는 아이를 키우는 일이 그렇게 어, 신비롭기만 하고 혹은 따뜻하기만 한 건 아니잖아요. 어, 짜증이 날 때도 많고 화가 날 때도 많고 특히 자기가 원래 세웠던 삶의 전망과 육아가 충돌할 때는 어, 고민이 많아지기도 하고요. 심지어는 어, 우울증에 많이 걸리지 않나요? 그 아이를 낳고 키우면서 여성들이.
산후 우울증이라고.
예, 우울증에 걸리는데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막 이런 생각도 한다 그러더라고요. 내가 이 아이를 사랑하는 게 맞기는 하나? 그러면서 그렇게 생각하는 자신을 뒤돌아보면서 또 깜짝 놀라기도 하고, 그렇게 모순으로 가득한 게 아이와 엄마의 관계일 수 있다.
네, 하나의 그림을 보고도 각양각색의 새로운 이야기, 또 새로운 의견이 있다는 점이 상당히 재밌었는데요. 저희가 시민들의 질문들도 받아봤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시죠.
인문학을 모르면 그 교양인이라고 할 수 없는 건가요?
작가님이 생각하시기에 인문학은 왜 필요합니까?
요새 여러 뭐 책들이 되게 연성화된다는 얘기들이 많아요. 너무 교양서로 가고 쉽게 가는 거 아니냐, 좀 이러한 비판들도 있더라고요. 이러한 거에 관해서 어, 작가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인문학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저희가 나눈 이야기에 모두 포함된 것 같고요. 저도 교양인이 되기 위한 내 생애 첫 인문학이라는 서브타이틀을 보고 든 궁금증이었는데요. 인문학을 모르면 교양인이 아닌 건가요? <laughs> 정말 궁금합니다.
음, 교양인이 어떤 사람을 교양인이라고 하는가가 문제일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교양인이라고 하면은 그냥 단순히 많은 지식이 머리 안에 넣-, 어, 들어있는 사람인 것 같지는 않거든요. 지식은 많지만 반교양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교양인인가 아닌가의 가장 큰 잣대는 반성적 사고를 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성찰적 사고를 할 수 있느냐, 그 여부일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어, 교양인이 가방끈에 비례하는 것 같진 않아요. 예를 들어서 철학을 공부했다고 곧바로 교양인인 것은 아닐 수 있거든요. 뭐 대학에서 철학을 강의하지만 그 사람이 반성적 사고를 안 하고 단순히 철학적 지식을 전달한다면 그건 철학 기술자지 어, 교양인일 것 같진 않아요. 반대로 뭐 대학을 안 나왔지만 그냥 일상생활을 하지만 자기의 행위나 사고에 대해서 뭐 반성적 사고를 한다면 우리는 그 사람을 교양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인문학은 그러한 반성적인 또 성찰적인 사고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지 않느냐. 그런 점에서 인문학이 교양인을 곧바로 다 만들 수 있다고 말할 수 없지만 큰 도움을 주는 건 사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인문학이 쉬운 교양서화되는 걸 우려하시는 분들도 많았는데요. 학문, 학문으로서의 깊이보다는 대중과의 타협을 선택했다 이렇게 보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이 저는 인문학이 처음인데요. 이 책도 어떻게 보면은 쉬운 초입 입문서잖아요. 이런 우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그래서인지 그 시민분 말씀하시는 분 단어가 연성화 이런 <laughs> 어려운 단어를 <laughs> 쓰셨는데, 근데 사실 그, 그 연성화라는 단어의 그 뜻을 얼마나 많은 사람이 알 수 있을까요? 어렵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독일 사람들이 재밌게 하는 말이 있어요. 음, 독일에는 세계의 주요한 철학자의 저작이 모두 번역이 돼 있는데 유일하게 번역이 안 된 철학자가 있다. 하이데거다. 이런 이제 얘기가 있어요. 하이데거가 독일 철학자거든요. 독일어로 <laughs> 글을 썼고요. 그러니까 얼마나 어려웠으면 이 사람은 도대체 독일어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겠어요. 근데 어, 제 생각에는 하이데거 같은 사람도 필요해요. 스님 중에서도요, 어, 토굴 안에서 막 십여 년씩 있는 성철 스님 같은 분도 있지만 또 대중 속에서 포교 활동하는 분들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또 학자 중에서도 하이데거 같은 사람이 있고 헤겔이나 뭐 칸트처럼 정말 한 문장 넘어가는데 진땀을 흘려야 되는 사람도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제일 좋은 거는 깊이 있으면서 쉬운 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연성화, 대중화 그럴 때 대체적으로 쉽다라는 단어와 얕다, 깊이가 없는 얕다라는 단어를 같이 접목시켜서 생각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쉽다가 곧 얕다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두 개념 차이는 분명할 것 같아요. 제일 바람직한 거는 깊이는 있으면서 그걸 쉽게 펼치는 것이 제일 바람직하고, 사실은 글 쓰는 입장에서 혹은 강연하는 입장에서 그게 제일 어려운 작업인 것 같아요.
이 인문학 열풍이 계속 이어질까요? 그리고 또 이런 열풍 속에서 자신만의 주관 이런 것들을 뚜렷하게 가지는 어떤 방법 같은 것이 있을까요?
어, 이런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이제 팔십 년대, 구십 년대 때는 많은 사람들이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민주화에서 찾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민주화가 되고 나면은 행복하겠다. 그래서 거기에다가 이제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 한 이십 년은 어? 민주화가 됐고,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민주화된 사회 속에서 우리 민주화가 뭐 다 된 건 아니겠지만 최소한 절차적인 민주화는 어느 정도 이루어졌고, 그러면 이제 행복하겠다 싶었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걸 느껴왔던 또 이십 년인 것 같아요. 아, 이게 사회 제도가 바뀌는 것이 또 한편으로는 뭐 직장이 안정되는 것이 곧바로 행복은 아닌 것 같다. 뭔가 갈증이 계속 있었던 것이 인문학이라는 방식, 열풍이라는 방식으로, 그러니까 내적인 어떤 만족을 구하는 방식으로 터져 나오는 것 같고요. 확실히 그런 갈증은 있고 그런 면에서 열풍이라는 말의 근거는 있다고 봐요. 근데 그게 오래 갈지의 문제는 별개라고 봐요. 그러니까 화답을 해줘야죠. 그걸 인문학에서 또 어, 사회에서 화답을 하는 것이 어느 정도 가느냐가 더 중요한 문제일 것 같아요. 그 갈증에 대해서 뭐 사회나 아니면 국가에서는 도서관이라든가 아니면은 다양한 출판 정책을 통해 가지고 그걸 이제 장려하는 쪽으로 가야 될 거고, 인문학 혹은 인문학자로서는 그 갈증에 정당한 방식으로 또 함께 할 수 있는 방식으로 화답이 어느 정도 이루어지냐에 따라서 달라질 문제인 것 같고요. 그, 그 갈증 혹은 열풍 안에서도 자기 문제의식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저는 딱 한 단어라고 생각해요.
긴 게 아니라 끊임없이 책을 읽고, 심지어 책만이 아니라 인문학은 꼭 책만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 책이 제 책이 말하고자 하는 바도 그렇거니와 드라마를 보다가도 우리는 인문학적 사유를 할 수 있고 혹은 뭐 영화를 보다가도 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럴 때 잊지 말아야 될 게 딱 한 단어, 계속 왜라는 질문을 던지는 것을 잊지 않는다면 자기의 주관을 어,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또 주관을 만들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인문학 열풍 속에서 나만의 주관을 찾는 법까지 들어봤습니다. 오늘 삶에 대한 상상력을 놓지 않는 것이 진정한 인문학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박홍순 작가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서울시 구석구석 다양한 도서관을 찾아가는 우리 동네 도서관 시간입니다. 저는 이용훈 서울도서관 관장입니다. 오늘은 사람 중심이 행복한 성동구의 금호도서관을 찾았습니다. 지역 주민들과 매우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네요. 금호도서관은 이천육 년 유월 십오일에 개관, 지금은 내 집 같은 도서관, 편안한 쉼터로 금호동 옥수동 지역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문화시설이라고 하네요. 금호도서관의 열람실에는 스스로 책을 읽는 아이들이 많았습니다. 아이들이 무척 진지하게 책을 읽고 있네요. 금호도서관 어린이들의 독서 습관, 그 비결이 무엇인지 궁금해집니다.
가장 멋진 기린 미아가 지금 막 새끼를 낳았어.
마침 이야기놀이 수업이 한창이네요.
목이 짧은 기린이지 뭐예요? 우리 엄마가 너하고는 놀지 말래. 너는 우리하고 다르대. 이런 말 해본 적 있어요?
아니요.
어.
저희가 이야기놀이라는 월 이 회 하는 책 읽어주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사 세부터 육 세 아이들이 주고요. 그리고 자유롭게 어머니들도 와서 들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오픈하고 있습니다.
책을 항상 재밌게 동화를 읽어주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동화를 읽고 난 다음에 만들기나 그림 그리기를 매번 이렇게 다른 재료로 다양하게 해주셔서 미술 교육도 겸해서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도서관에 자주 올 거예요? 네! 책 많이 읽을 거예요?
아, 이렇게 재미있는 수업이 있다니 아이들이 책 읽기를 싫어할 수가 없겠는데요.
금호도서관 하면 지역 주민분들은 어, 대부분 하늘공원 문화축제라고 많이들 말씀을 해주세요. 옥상에 조성된 하늘공원에서 매년 이 회씩 작은 음악회와 어린이 인형극을 공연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것은 이천칠 년도부터 어, 운영이 되기 시작해서 올해로 팔 회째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어, 금호도서관만의 브랜드 프로그램으로 자리매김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책은 어, 김영수 님이 지으신 난세에 답하다라는 책입니다. 어, 이 책은 역사서인 사마천의 사기를 예, 쉽고 재미있게 풀어쓴, 풀어쓴 책입니다. 중국의 역사라고 하면 사기를 최고로 꼽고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어, 특히 이 저자는 그 사마천의 삶에 대해서도 많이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인간 사마천에 대한 예, 느낌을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꿈나무들이 자라나는 곳, 성동구립 금호도서관. 지역 주민과 함께 호흡하고 사랑받는 우리 동네 도서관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추신간 김성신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양심을 따른 이들의 이야기와 생각을 전하는 양심을 보았다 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이 책을 쓴 이얼 프레스는 뉴욕에서 활동하는 작가이자 탐사보도 전문 기자입니다. 그는 이 책에서 양심이라는 다소 무거운 주제를 놓고 대단히 부드럽고 에세이처럼 편안하게 이야기를 펼칩니다. 저자는 정의나 양심이 사라져버린 이 세계를 놓고 지식인으로서 많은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고민의 끝에 선택의 갈림길에서 옳고 그름과 선과 악의 판단을 내리는 도덕적 의식이라고 할 수 있는 양심을 따르고 신념을 지킨 사람들을 추적해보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역사 속에는 위대한 인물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얼 프레스는 그보다는 보통 사람들의 용기 있는 선택에 관심을 가집니다. 우리나라에서 올해 이월 출간된 이 책 양심을 보았다의 원제는 Beautiful Souls, 즉 아름다운 영혼들입니다. 이런 제목에 맞게 책은 지난 백 년 동안 서로 다른 나라에서 일어난 네 가지 실제 사건을 들려주는데요. 이것은 모두 평범한 사람들의 아름다운 선택에 관한 이야기들입니다. 그중 하나의 이야기는 이것입니다. 이야기는 천구백삼십팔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스위스 국경지역을 담당하고 있던 파울 그리닝거라는 경찰서장이 있었습니다. 나치의 유태인 박해가 극심했던 상황에서 스위스는 외교적인 문제로 자국의 국경을 넘으려는 유대인 난민자들을 더 이상 받아줄 수 없다고 선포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소년이 스위스 국경을 넘으려 합니다. 바로 그때 파울 그리닝거 경찰서장은 그 소년의 손을 잡아 국경을 넘게 해줍니다. 그 후 그는 법을 어긴 대가로 경찰서장 직위를 박탈당합니다.
여기에서 저자는 묻습니다. 평범한 사람이었던 그가 왜 법을 어기면서까지 그 소년의 손을 잡아주었냐는 것이죠. 훗날 파울 그리닝거는 그 이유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저처럼 그 사람들의 가슴 아픈 상황을 반복해서 목격한 사람이라면 어머니와 자식들이 비명을 지르고 울부짖는 광경, 차라리 죽여달라고 매달리고 또 차라리 자살을 하고 말겠다고 울부짖는 광경을 반복해서 목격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결국에는 더는 참지 못하고 저처럼 행동했을 겁니다. 양심을 보았다는 마치 옛 이야기를 듣는 것처럼 편안하게 읽힙니다. 하지만 만만치 않은 사유의 깊이와 삶의 성찰을 요구하는 책이기도 합니다. 아름다운 서울의 봄입니다. 이 아름다운 풍경과 같은 인생을 살아보고 싶다면 이 책 양심을 보았다를 강추합니다.
독서인들에게 반가운 소식들을 전하는 시간, 북소리 이모저모입니다. 애니메이션 감독 정유미의 그림책 먼지아이가 제오십일 회 볼로냐 국제아동도서전에서 그림책의 노벨상이라고 불리는 라가치상을 수상했습니다. 먼지아이는 주인공 유진이 겨울밤 청소를 통해 삶의 지혜를 깨닫는 과정을 연필 드로잉으로 그려낸 작품인데요. 심사위원들은 흑백의 대비를 통해 일상의 단면을 상세하게 보여줬다며 작가의 특출한 창조성이 만들어낸 작품이라는 호평을 쏟아냈습니다. 이번 수상을 계기로 전 세계 출판계에 한국 아동문학의 한류바람이 불기를 기대해봅니다. 안중근 의사 기념관에서는 초중고등학교를 대상으로 안중근 자서전 독후감대회 참가 신청을 받습니다. 참가를 희망하는 학교는 홈페이지에서 참가 신청서를 받아 제출하면 되는데요. 참가하는 학교에 최대 오백 부까지 안중근 의사 자서전을 배부한다고 합니다. 독후감 쓰기 대회에서 수상한 각 학교별 작품은 자료집으로 발간하여 해당 학교에 보급한다고 하니 학생들에게는 뜻깊은 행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한국 문학의 걸출한 작가 나림 이병주의 문학세계를 재조명하는 이천십사 이병주 문학 학술 세미나가 개최됩니다. 한국의 발자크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이병주 작가는 사십 대 중반 늦은 나이에 소설 알렉산드리아로 작가의 길에 접어들어 현대문학사의 중요한 성과로 남아있는 간부연락선, 지리산, 산하, 그해 오월 등의 소설을 썼습니다. 세미나는 오는 십일 일 고인의 고향인 경남 하동 북천면 이병주 문학관에서 개최됩니다. 지금까지 북소리 이모저모였습니다.
오늘 만나본 두 권의 책을 통해 인문학적 성찰로 현실을 바라보는 데서 우리의 양심이 시작되고 그 양심이 사회를 바꾸는 원동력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TV책방 북소리 다음 주에도 좋은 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